안녕하십니까. 교래리 이장 나봉길 인사드리겠습니다. 명랑운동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하나 탈락. 두 개 다 들어가야 돼. 어, 하나 들어갔어. 예. 자, 하나만 더 들어가면 농촌사랑 상품권. 에이, 도전. 삼 학년 어린이. 하나. 에따 씨, 개, 개, 패대기를 치는구나. 알았어. 아, 잠깐만. 에, 도전. 힘 조절을 잘해야 돼. 너 얘 또 왼손 쓰나 보네. 아, 왼손 제비. 어, 뭐 뒤에서 하든 네가 알아서 해, 그건. 어. 한 번 더 해. 하나.
하나만 더. 에 아래 복수를 엄마가 할 거. 에 힘이 세다. 쇼. 아. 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예. 자, 예. 입니다. 예. 그럼 바로 선물 드려요. 아. 하나 성공. 도전. 세 개 중에 하나만. 에, 바로 들어간다. 근데 두 개 드릴게요. 에, 세 개 다 들어가면 두 개. 아, 하나 성공. 일단 하나 확보. 어, 굉장히 신중한 자세. 어, 에이. 한번 더 해봐요. 그래도 또. 어. 그래도 못 넣네. 조심조심. 어. 어, 해봐. 아, 아체. 자, 두 번째 거 아이고게. 마지막 하나. 아, 택해주세요. 신중한 자세. 봐봐, 우리 삼 학년 짠! 애게게 자기가 들. 짠! 자, 어, 되겠다. 이거 아들이 사줘수가. 아, 도전. 짠! 아. 자, 뉴발란스. 오! 뉴발란스. 자, 나 도전. 이십 던져. 던져. 하나. 아자자. 아자자자자자자. 던지기 참여 이벤트 던져주세요. 예. 아우, 한 장 주세요. 어, 한 번에 처음 도전해. 일 차 도전. 오케이. 도전. 오케이. 이번엔 됐네. 예.
자, 도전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모남신계 에이. 개, 여기도 캐 보자. 자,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캐면 선물 받아. 모남신로 할까? 토. 아, 뭐 보자, 토 보자, 토. 자, 하나, 둘, 셋, 토 보자. 걸라왕신계. 아, 오늘이 토요일에서 토네, 토네 캐. 예. 자, 도 하나, 둘, 셋. 도면은 걸라왕. 아, 결정. 개. 자, 캐. 하나, 둘, 셋. 성공을 기원하면서 가자. 캐냐 순남함신계. 윷. 어? 모 보자. 아, 모 안 돼. 모. 자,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낙. 아이고. 뭐니 뭐니 해도 모를 내겠대. 자, 하나, 둘, 셋. 대기야. 자, 모면 되는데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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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내봅시다. 하나, 둘, 셋. 걸이요. 토. 야, 개. 자, 죽어도 개다. 하나, 둘, 셋. 개야. 에이, 뭐만 나암신게 하실래? 바꾸셔도 돼. 또 개. 죽어도 개. 오케이. 자, 개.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성공! 뭐 이번에 개. 오케이. 요번에 각시말 들었어. 하나, 둘, 셋. 개야 토. 자, 개. 이번에도 개. 자, 개. 자, 개를 내시겠다고요? 자, 하나, 둘, 셋. 대, 대겨. 하나, 둘, 셋. 대겨주세요. 개. 여기도 개. 자, 하나, 둘, 셋. 자, 개가 나와야. 어, 개 성공. 아, 개 이제 맞들였네. 자, 개. 자, 개. 하나, 둘, 셋. 개. 오, 개 잘난다. 개. 무조건 개 보지. 예. 자, 도보자, 개 보자. 하나, 둘, 셋. 당겨주세요. 도. 에헤이. 개. 아이, 개만 내는구나. 자, 하나, 둘, 셋. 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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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성공. 예, 고맙습니다. 나머.
지난 그리워한 것은 아쉬움이야. 바람 숨을 걸어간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해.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
푸시업을 올해 몇 학년 몇 반이시라고?
칠 학년 칠 반.
칠 학년 칠 반. 자, 푸시업 열 개 이상은 하실 수 있다 해서 한번 검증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짜잔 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점점 버티는데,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에는 막 다리가 떨려가지고 푸시업의 달인으로 인정해도 되겠습니까? 진짜 달인으로 인정하는 겁니까? 오케이. 아, 달인? 그 정도로? 그러면 어, 일단 한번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스페인어로. 아.
Eh, hola, mi nombre es Miga, mucho gusto.
우리 교래리 육 년 동안 살았던 느낌, 교래리의 자랑을 스페인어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공정하게 심사를 해주셔야 되니까. 예, 자, 교래리 자랑 스페인어로 부탁드립니다.
Hola, mi nombre es Miga. Yo llegué aquí en dos mil diecinueve con mis
대천초등학교 교래분교장 삼 학년 삼 반 마루반에 다니는 신도원입니다.
아, 박수. 예, 우리 교래 분교 다니는구나. 우리 친구는 그러면 어떤 분야의 달인이세요? 소리 지르기? 자, 이 차 검증의 시간. 자, 교래리!
화이팅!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번 맹세를 걸고 두 번 잊었느냐.
한 계단 두 계단 이백구십사 계단에 힘든 날은 그 어깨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해바람 불면 당신 손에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봄 당신뿐이고 봄 당신뿐이고.
네, 먼저 어, 우리 심사위원장님이라고 할게요. 예. 아, 우리 또 전 엠비씨에서 예, 라디오도 진행하시고 예, 다년간 많은 또 방송에서 또 뉴스도 진행하시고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아, 저분이시구나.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우리 권대정님이 맡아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공정한 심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김은숙 주민자치위원님께서 심사를 맡아주셨습니다. 예, 네. 네, 앞에서 나와서 인사, 예, 고맙습니다. 다음은 정철석, 예, 마을 감사님, 예, 우리 마을 감사님 심사를 맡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님. 자, 우리 교래리 마을의 설립 칠십 주년 기념 대잔치, 예, 노래자랑 참가번호 일 번 우리 우남정 뷔페 대표님 추미순 대표님의 꽃바람 여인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가자! 박수! 짠짠짠 짜잔짠짠 짠짜자짠짠짠짠짠짠 준비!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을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모습
에이! 좋다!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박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참가번호 이 번 우리 박봉임 삼촌은 장밋빛 스카프를 준비했습니다. 자, 박수로 노래 출발합니다. 잘 안 보여? 가사는 내가 도와드릴게. 박수! 준비!
내가 이럴까.
짝짝 짝
내게서 떠나버린
삑삑 스카프. 박수. 참가번호 삼 번 박미가 양 불러줄 노래 라밤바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헤이 라밤바.
Para bailar la bamba, para bailar la bamba se necesita una poca de gracia, una poca de gracia pa' zapatear arriba y arriba. La ba bamba, ba ba bamba. Say yeah, say yeah, say yeah, say yeah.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참가번호 사 번 우리 김봉칠님 불러주실 노래 엽전 열단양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헤이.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교래리 마을의 설립 칠십 주년 기념대잔치, 자, 노래자랑 함께합니다.
매나무 나를 천번만번 들고 뒤로
엽전 열단양 박수. 참가번호 자 오 번 이기자님 부르실 노래 혜은이의 열정 갑시다. 헤이 헛
안개 속,
빰빰빠밤빰
안개 속에서 난 울었어.
헛
외로워서 난 한참을 울었어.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속에서 난 울었어. 외로워서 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박수 감사합니다. 예, 예. 참가번호 육 번 우리 박명숙님 흑산도 아가씨. 헤이 갑시다. 첫
난 몰래 서러운 세월을 타고 우정은 천번만번 밀려오는 못 견디게 그리운 가요 바라보다 번개 타버린 번개 타버린 흑산도 아가씨.
박수! 상동에 사시는 우리 박길수 삼촌 불러주실 노래는 고향역. 예, 자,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자, 고향역을 향해서 기차는 출발합니다. 가자! 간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그리운 나의 고향.
고향역에 도착! 박수! 감사합니다. 자, 참가번호 구 번입니다. 번호로는 우리 에디. 이야, 우리 장모님 바라보면서 노래하는 것 같아. 선곡이 칠갑산. 자, 음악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에디가 사위인데 장모님께 바칩니다. 이 칠갑산 효도할 테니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울어주던 쌍새의 소리만 어린 가슴 속을 태웠소.
박수! 부르신 노래 태클을 걸지 마. 갑시다. 헤이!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백주를 걸지 마. 박수! 예, 우리 교래리 홍보대사 우리 윤지영님 불러주실 노래, 예, 역시 내가 사는 데는 딴 동네지만 그래도 우리 동네는 예, 교래리 뿐이고 뿐이고 갑시다. 헤이
뿐이고
뿐이고 헤이 짜짜자자자자자. 자, 우리 교래리 홍보대사 윤지영님, 뭐니뭐니 해도 교래리 뿐이고 교래뿐이다.
내 사랑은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교리뿐이다.
뿐이다. 박수 감사합니다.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박수 고맙습니다. 이제 용담동에서 마지막 참가자 우리 김충한 예, 청년 불러주실 노래 둥지 가겠습니다. 헤이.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